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아우, 예뻐. 아니, 제가 <laughs> 노란색만 있어서 요 핑크색을 사러 들꽃 야생화에 갔었어요. 거기는 혹시 채송화 요거 포체리카가 있을까 해서. 근데 없더라고요. 근데 처음 봤어요. 오늘 이렇게 오니까 핑크색이 이렇게 폈어요. 너무 예뻐. 노란색만 있어서 조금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핑크색이랑 같이 피워주니까 너무 다행이에요. 요걸 구하러 갔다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아우, 너무 예뻐요. 포체리카 채송화 이렇게 보여드릴까? 정말 예쁘죠? 이렇게 피었답니다. 아우, 예뻐. 요거 아주 잘 키워야 되겠어요. 요거는 이제 계속 삽목해 하면서 키우면 또 더 풍성히 이렇게 키울 수가 있거든요. 아유, 포체리카 이런 채송화 있으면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쁘죠? 너무 예뻐요. 아침에 오니까 요 꽃이 또 요렇게 하나 폈어요. 요거 오크라. 이게 일본 고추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꽃이 폈어요. 어제 저녁에 왔는데 요 고추만 이렇게 열렸어요. 고추가 얘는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제가 꽃을 못 봤거든요. 요것도 못 보고 요것도 못 봤는데 이렇게 고추가 자라고 있고요. 요거 며칠 전에 꽃 봤더니 제가 요 꽃이 무슨 꽃을 잘 닮았는데 생각이 안 났는데 구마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구마규 꽃을 진짜 닮았어요. 근데 요 꽃이 그렇게 길게 가지 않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쁘죠? 정말 보면 볼수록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거 고추가 좀 익혀서 요거 씨앗을 받을 수 있으면 한번 받아 보려고요. 요것도 많이 이렇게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구마기가 또 꽃이 피어서 저를 또 아침에 반겨주네요. 아메리카 블루도 <laughs> 지금 여기 꽃밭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또 잊을만 하면 꽃을 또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몸집이 굉장히 많이 커졌네요. 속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요. 히스타타 버베나도 꽃대 한번 잘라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올라오면서 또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유, 예뻐요 진짜. 저희 꽃밭 이렇게 나비들도 지금 놀러 오고 너무 예쁘네요. 여기 배풍등도 계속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요거 꽃이 지고 나면 요건 잘라낼 거예요. 잘라내고 키를 작게 해서 키워주려고 합니다. 너무 크지 않게. 작년에는 크면 크는 대로 그냥 놔뒀거든요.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몸집이 커졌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렇게 좀 잘라줘가면서 그렇게 크게 키우지 않으려고 합니다. 배풍등도 계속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있네요.
모던 세이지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점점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꽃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맺혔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니켈라인데 이제 요것도 이제 씨앗 좀 한번 받아보려고요. 요렇게 꽃이 피는데 굉장히 예쁘잖아요. 요거는 1년초라서 씨앗을 받아놔야 돼요. 요렇게 푸른 색깔하고 흰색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흰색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씨앗을 채취할 건데 요게 아직 씨앗이 덜 여물었나 봐요. 근데 씨앗이 굉장히 커요. 꽃처럼 이렇게 씨앗이 굉장히 크네요. 니켈라도 이렇게 점점 이제 씨앗이 이렇게 맺혀져 가고 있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시고 루드베키아, 하늘바라기, 천인국 꽃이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거 좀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요거는 루드베키아예요. 루드베키아는 가운데 이렇게 꽃수술이 있는 데가 이렇게 무슨 씨앗처럼 이렇게 뭐 열매가 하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루드베키아예요. 근데 점점 점점 꽃수술이 올라오면서 요게 이제 사라지거든요. 요렇게 생긴 거는 루드베키아입니다. 요거 이렇게. 그래서 루드베키아는 다른 건 몰라도 또 잎장이 큰 것도 있어요. 긴 것도 있고. 근데 저는 이게 미니종이라서 꽃잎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아직 조그매요. 근데 되게 귀염귀염 하거든요. 요거는 루드베키아입니다. 요거 가운데를 보시면 돼요. 다른 데 보시지 말고 가운데 꽃수술이 있는데 보시면 아주 쉽게 구별할 수 있답니다. 요거는 루드베키아입니다. 요거는 천인국입니다. <laughs> 저희 꽃밭에 천인국이 지금 세 가지가 있어요. 노란색, 요게 빨간색, 그리고 투톤이 있는데 투톤은 아직 꽃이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올라오고 있어서 아직 이렇게 여기 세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것도 크려면 엄청 몸집이 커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천인국은 이렇게 씨방 있는 데가 조금 납작하죠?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얼굴이 짱구인데 제가 사진을 하나 올려드릴게요. 천인국은 저희가 아직 꽃이 완전히 핀 게 없어서 지금 이제 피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천인국 꽃을 확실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쉽지가 않네요. 근데 여기 씨방 이렇게 보시면 씨방이 아니라 이게 꽃수술 가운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납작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하늘바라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천인국은 잎장이 꽃잎이 이렇게 끝이 날카로우면서 이렇게 톱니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날카로운 이런 면이 있답니다. 이제 하늘바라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하늘바라기예요. 어때요? 하늘바라기 조금 다르죠? 얘는 그리고 꽃수술이 이렇게 뻥긋하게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꽃의 종류가 다 달라요. 다른 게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까요? 구분이 가시나요? 그리고 하늘바라기는 이렇게 꽃잎이 길어요. 좀 길어요. 근데 하늘바라기에 비해서 천인국은 꽃잎이 조금 작아요. 한 절반 정도 되죠. 그리고 얘는 길기 때문에 길고 또 꽃수술이 있는 데가 이렇게 뻥긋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천인국은 좀 납작하죠? 그리고 루드베키아는 무슨 구슬이 하나 박힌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구분 좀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노란색 하늘바라기입니다. 아우, 정말 예뻐요. 저희 거는 아직 키는 크지는 않아요. 지금 한 1m도 안 되고 한 70 정도 키가 이렇게 나지막하게 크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큰 거는 어마무시하게 크더라고요. <laughs> 저희는 이렇게 키가 나지막하게 피고 있는 노란색 하늘바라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빨간 하늘바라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빨간색이라고 해서 막 빨간 게 아니라 요 약간 이제 붉은 계열인데 얘는 여러 색깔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노란색, 오렌지색, 빨간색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주고, 또 해가 나면 또 아주 색깔이 더 빛이 난다 해야 될까요? 오묘한 색이 나는 아주 그런 특징이 있답니다. 요거는 하늘바라기 빨간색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예쁜, 정말 에키네시아는 지는 과정에서도 밉지가 않아요. 끝까지 예쁨을 유지하면서 요렇게 아주 예쁜 모습을 오래오래 보여주니까, 그래서 에키네시아는 정말 강력 추천을 해도, 아주 입이 아프도록 강력 추천을 해도 정말 요거는 정말 계속 추천해 드리고 싶은 꽃 중에 하나랍니다. 요렇게 끝까지 예뻐요. 지금 퇴색해 가고 있는데도 그렇지만 그래도 밉지가 않아요. 요렇게 예쁘잖아요. 아유, 세상에. 요거 볼 때마다 너무 신퉁방퉁해요. 어떻게 이렇게 겹으로 됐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겹으로 이렇게 피워주고, 얘는 이제 혼잎이잖아요. 혼잎은 확실하게 다르잖아요. 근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작년에 못 봤는데 참 생각을 하면 할수록 너무 신기하답니다. 여전히 예쁨을 유지하고 있는 미니벨, 핑크색 미니벨. 요거 이제 지금 이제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연한 핑크색으로 피지만 점점 이제 꽃이 제대로 피어주면 이렇게 진한 핑크색이 완전히 진한 게 아니라 전형적인 핑크 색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정말 끝까지 예뻐요. 끝까지 예뻐. 정말 저희 꽃밭의 자랑 에키네시아. 정말 예뻐요. 보면 볼수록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보더라도 너무 예쁩니다. 정말 얘도 엄청 오래됐잖아요. 꽃 핀 지 엄청 오래됐는데 요런 애들은 진짜 오래된 거거든요. 근데 색깔이 미워지지가 않아요. 정말 변하지가 않아요. 아마 보면 볼수록 진짜 얘는 저희 꽃밭의 자랑이랍니다. 아주 <laughs> 다 예쁜데 얘 유독 유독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요걸 예뻐라 합니다. 다 예쁘다고 해주시니까 정말 예뻐요. 그리고 백합 좀 보세요. 백합. 우와, 너무 예뻐 백합. 그리고 백합 있잖아요. 꽃대만 잘라주세요. 꽃이 졌다고 여기 줄기를 싹 잘라주면 안 되거든요. 백합은 절대 자르시면 안 돼요. 여기 꽃이 요 꽃줄기만 여기만 잘라주시고 그냥 놔두셔도 돼요. 안 잘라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지저분하다 싶어서 조금 꽃대는 잘라주고 그랬는데요. 굳이 이거 백합은 잘라주면 안 된답니다. 잘라주지 않아야 요게 이제 광합성, 요게 이제 햇빛 받으면서 밑에 구근이 좀 자라기도 하고 또 식구를 늘리기도 하고, 그래서 내년에 더 풍성한 꽃을 보시려면, 더 많은 꽃을 보시려면 백합 절대 자르시면 안 돼요. 가을에 추위 오기 전에 그때 이제 다 하엽이 지고 마르면 그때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거 아누카스거든요. 아누스카가 처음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폈잖아요. 어머, 가면 갈수록 이렇게 흰색으로 피어주고, 와, 꽃송이가 대단합니다. 아주 대단해요. 우와, 이렇게 처음에 핑크색으로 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흰색으로 됐어요. 우와, 대단합니다. 요거는 페트로렐라. 페트로렐라는 얘가 페트로넬라가? 얘가 페트로넬라. 페트로넬라는 이제 거의 다 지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예뻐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피어주는데 너무 예뻐요. 흰색 백합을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아누스카 이렇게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겹이에요. 또 홀이 아니라 이렇게 겹으로 이렇게 피워주고, 또 향기도 진하지 않고 진한 향기가 싫으신 분들은 이런 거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향기가 은은하게 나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 꽃밭에도 글라디올라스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 이제 여기 뒤에는 이제 제가 뿌리를 건드려서 요거 이제 나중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얘는 이제 일찌감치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이거는 은하의 정원님이 2년 전에, 재작년에 저한테 보내주셔갖고, 누구나 글라디올라스는 꽃밭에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죠. 정말 예쁜 종류들 많은데 저는 이렇게 오렌지 색깔 글라디올라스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우, 예뻐. 백합 너무 예쁘게 풍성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정말 풍성해요. 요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오늘은 또 물봉들이 많이 피워줬어요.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늘막 앞에 이렇게 있거든요. 낮에는 어떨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 이거 보세요. 임파첸스도 점점 꽃이 항상 변함없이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슈퍼벨도 여전히 예쁘게 피워주고 있죠? 슈퍼벨, 또 산비탈리아, 요거 보세요. 이게 뭐였지? 피치라와. 피치라와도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이 피어주니까 너무 예쁘고, 요거 보세요. 셀릭스, 아니 셀릭스가 아니라 얘 뭐였지? 셀비어. 아우, 예뻐. 많이 폈어요. 셀비어. 한번 잘라줬는데 이렇게 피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예쁘죠?
스끈 가자니아 묵은둥이도 여전히 예쁩니다. 아유, 꽃밭에 진짜 요거 딥 블루 딥 솔체도 또 이렇게 지고 나더니 또 한 송이 또 꽃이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문빔, 썬빔, 아유, 꽃밭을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름 꽃밭을 빛내주는 플록스들은 요것도 잘라주지 마세요. 요거 잘라주지 말고 이렇게 꽃이 지면 그냥 털어주고 있으면 또 꽃이 이렇게 맺혀요. 그냥 계속 꽃대가 계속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꽃이 그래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이렇게 플록스들은 이렇게 피워준답니다. 그래서 꽃대 절대 자르지 마세요. 저도 그냥 다 안 잘랐어요. 처음에 멋모르고 잘랐었는데 안 잘라줘도 얘는 계속 꽃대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지고 나면 지고 나면 이제 저는 털어주지도 않았는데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꽃이 계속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미스 페퍼거든요. 미스 페퍼인데 아우 정말 예뻐요. 몸도 커지고 요거는 네온 플레이인데 요거 보세요. 세상에 한 차례 지었었는데 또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온 플레어 요거 아주 플록스 정말 예뻐요. 너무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꽃도 굉장히 예쁘죠. 다 예뻐요. 플록스들은 다 예쁜데 얘는 유독 몸집도 크고 <laughs> 이렇게 투톤으로 피워준데 너무 예뻐요. 요거는 이제 클레오파트라인데 얘도 지면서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지고 있잖아요. 이제 여기 이제 마르면 이제 떨어질 거예요. 바람 불고 그러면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요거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요거는 유닉 트렌트 아니면 화이트 핑크 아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여러 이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펜스 테머는 또 인사하고 가야 되겠죠. 아우 예뻐. 계속 여전히 꽃이 이렇게 피고 있는데요. 오, 또 위에 한번 묶어줘야 되겠네요. 몸집이 얘는 많이 커졌어요. 밥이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막 풍성하게 피고 있으니까 좀 묶어줘야 되겠어요. 숫잔대는 꼿꼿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빨간색, 보라색은 지금 데리고 왔는데 두더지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뿌리를 건드려 갖고 사라졌어요. 그래서 빨간색 숫잔대만 이렇게 있답니다. 요것도 플록스도 얘도 몸집이 점점 커지고 있죠. 꽃송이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요것도 유닉 트렌드인데 약간 요게 색깔이 조금 특이하게 나와서 제가 이렇게 꽃밭에 심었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 요건 이번에 지지난주에 예푸른에서 데려다가 심은 요 플록스, 요거는 약간 보라색 톤이거든요. 보라색 톤이라서 이렇게 데려다 심었는데 아직은 애기애기하네요. 와, 퍼플 얘는 지금 제가 잘라줬어요. 씨 된 거는 이렇게 잘라줬더니 얘가 또 이렇게 엄청 꽃송이를 물어주고 있습니다. 아, 요 뉴질랜드 지손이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세상에. 엄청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네요.
외성종 붓들레야 점점 꽃송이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피고 있고요. 요거 보세요. 장미 여전히 피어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쁘게 피어주고 있는 장미. 빨간색 버베나도 한번 잘라줬더니 이제 꽃송이가 또 이렇게 올라. 아, 삼잎국화 여전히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 얘도 꽃 진짜 오래 가죠. 아직도 지는 꽃이 없어요. 이렇게 계속 예쁘게 피워주네요. 삼잎국화 정말 매력 있습니다. 세상에 너무 예뻐. 요거 이제 요게 제일 먼저 핀 거거든요. 요게 이제 지고 있나 봐요. 아유, 예쁘다. 진짜 풍성하게 이렇게 어쩜 이렇게 피워주죠. 삼잎국화 진짜 예쁘네요. 다알리아, 큰 다알리아 같은 느낌이에요. 혹시 무궁화가 폈을까 하고 왔는데 아직 피지 않았어요. 이런 상태. <gasps> 꽃송이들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점점 꽃송이들이 점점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곧 필 것 같아요. 다음 주면은 꽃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조금 빠르고 다음 주에는 볼 것 같네요. 벌개미취 많이 폈어요. 아이고, 예쁘다. 진짜 예쁘게 폈네요. 벌개미취 점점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아, 얘들 겹이 여러 겹이 있네요. 딱 한 장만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한 두 겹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완전히 풀밭입니다. 여기는 완전 풀밭이에요. 이쪽으로 이제 어머나, 여기 비비추 꽃 폈네. 여기 비비추 하나 있고, 제가 안 뽑아갔나 봐요. <laughs> 여기서, 어머, 여기서 꽃이 폈네, 비비추가. 아이고, 예쁘다. 세상에 꽃송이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려있어요. 여기에서도 비비추가 있었네. 세상에. 아유, 제가 관심이 없어도 이렇게 알아서 또 꽃을 피워주니 이렇게 예뻐할 수밖에 없죠. 비비추 세상에. 여기서 얘는 나무가, 비비추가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좀 작거든요. 작은데 요만해요. 이렇게 작은데 여기서 이렇게 꽃대, 어머, 꽃대가 여기 또 올라오네. 여기 비비추가 좀 몇 개가 있네요. 여기 꽃이 피고 있습니다. 비비추. 아우, 예뻐. 예전에는 이 비비추를 예쁜 줄 몰랐는데, 진짜 보면 볼수록 예쁜 비비추입니다. 여기 또 한번 또 보고 가야 되겠죠? 아유, 백일홍이라. 예쁘다. 이쪽에 점점 이제 백일홍들이 이렇게 많이 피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 메리골드가 아유, 또 노란색만 피면 어쩌지? 그랬는데 각양각색으로 이렇게 오렌지색도 있고 여러 색으로 이렇게 섞어서 피워주니까 정말 예뻐요. 저희 집에 있는 이 메리골드는 키가 큰 애들이 아니에요. 다 나지막하게 크는 아들, 나지막하게 이렇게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키가 크면 막 쓰러지는데 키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얘네들이 막 쓰러지지도 않고 예뻐. 진짜 너무 예쁘죠.
메리골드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이고, 종이꽃 다른 색깔은 언제 보여주려나? 아, 핑크색이 점점 이뻐지네. 세상에. <gasps> 종이꽃, 종이꽃 왜 종이꽃인지 아시죠? 이렇게 만지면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난답니다. 그래서 얘 종이꽃이에요. 아유, 이렇게 핑크색이 먼저 이렇게 폈어요. 다른 색깔 지금 여기저기 모종 이식을 했는데 이런 애들이 또 무슨 색깔이 피어줄까 아직 기대됩니다. 혹시 또 핑크색만 있는 건 아니겠죠? 아, 근데 핑크색이 너무 예쁘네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피어지는 종이꽃. 지금 여기에도 지금 모종 이식을 했거든요. 요것도 종이꽃, 여기 종이꽃 여기다가 이렇게 언덕에다 이렇게 심어줬는데 얘네들도 한번 엄청난 기대를 해봅니다. 어떤 꽃이 피어줄까? 아이고, 오늘은 또 이렇게 찔레장미가 많이 폈네요. 오렌지 색깔. 요게 클레오파트란가 얘도. 색깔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피어주는데 지금 웨딩 찔레에 치여가지고 웨딩 찔레를 좀 잘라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장미도, 요 장미도, 여기 계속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렇게. 어머나 세상에. 너 나가지 마. 나가지 말고 여기 집에서 펴. 이렇게 안으로. 얘는 나무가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다른 장미처럼 억세지가 않아요. 나무가 굉장히 여리여리하면서 줄기가 이렇게 뻗어 올라가거든요. 지금 제가 한 줄기는 잘랐는데 얘가 엄청 많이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엄청 자랐어요. 이렇게 자라가지고 또 얘가 또 담장을 넘어갔어요. 이렇게 크다고 하더니 진짜 그런가 봐요. 근데 꽃이, 이 장미 진짜 예쁘죠? 이 장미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지금 이렇게 그 꽃이 다 폈어요. 펴가지고 이렇게 큰 송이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예 색감 죽여줍니다. 얘는 완전히 진한 와인 색깔, 아주 진한 색이에요. 예뻐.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렇게 피어지는 장미꽃 이렇게 봤습니다.